에이치에스케이 한국사무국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립된 시험기관으로 전국 모든 고사장에서 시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케이는 중국어 어학능력 시험으로 학습, 생활, 업무 등 실생활에서의 중국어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에이치에스케이 한국사무국은 중국 교육부 지정 우수 실시기관이며 한국 국내 최초 에이치에스케이 실시기관으로 국내 최대 응시자 보유 및 국내 유일의 성적 진위 확인 기관이면서 한국 에이치에스케이 아이비티 총괄본부입니다. 중국어 시험은 에이치에스케이, 에이치에스케이케이, 비씨티, 씨티씨에스오엘 등 다양한 형태로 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은 컴퓨터 방식과 지필 방식으로 나누어 진행되며 비씨티 시험은 지필 시험 B형과 speaking 말하기 시험으로 진행되고 씨티씨에스오엘 시험은 국제 중문교사로서 자격을 갖추었는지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에이치에스케이 한국사무국은 매년 서울공자 아카데미, 한어교 서울센터와 중국 대사관과 공동 협력하여 중국 교육부상 한국 중국어 말하기 대회를 지원하고 있으며 대회 우승자는 중국 현지에서 진행하는 한어교 세계 중국어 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또한 중국 기업과의 업무 협력으로 다양한 문화 활동을 기획하며 중국의 문화, 경제, 언어 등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케이 한국사무국은 중국 문화 및 중국어 학습, 체험 기회를 제공할 목적으로 중국 내에서 중국 교육부와 공동으로 진행하는 여름겨울 캠프를 일, 이 회를 실시합니다. 에이치에스케이 한국사무국은 한국 최대의 중국어 시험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기관이며 중국의 문화를 한국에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